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시투안 작가의 책 나를 바꾸는 인생 심리학을 소개해드릴게요. 황시투안 작가는 다수의 삶을 바꾼 심리학 멘토로 아주 유명한 분인데요. 그의 어떤 말들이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준 걸까요? 제가 지금부터 읽어드릴게요. 김용의 소설 신조협려에서 양관은 용녀를 16년간 기다린다. 꿋꿋한 그는 용녀를 생각하며 사랑해왔다. 그는 혼자 있었지만 절대 외롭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홀로 있는 것과 외로움의 차이이다. 그것은 세상과 연결되어 있는지에 따라 결정된다. 홀로 있는 사람의 세계는 폐쇄적이지 않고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 혼자 살아도 그 사람이 지금 곁에 없어도 어딘가에서 묵묵히 지지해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의 마음은 영양을 공급받아 따뜻하고 외롭지 않다. 대부분의 인생 문제는 낮은 자기가치감에서 비롯된다. 유리처럼 부서지기 쉬운 마음과 이별하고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 용감하게 살아가면서 담담하고 태연하게 일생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란다. 고착된 생각을 내려놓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깨닫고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추운 겨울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없는 것처럼 가장 좋은 방법은 받아들이고 경험하고 즐기는 것이다. 필경 봄에는 온갖 꽃이 피고 여름에는 녹음을 즐기고 가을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달이 뜨는 것이다. 겨울이 지나고 나면 봄도 곧 온다. 한 사람의 운명은 그 자신의 행위에 따라 만들어지며 그 행위의 근원은 또 신념에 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잠재의식에 담긴 신념이 그의 일생을 결정짓게 되는 것이다. 우리도 충분히 운명을 바꿀 수 있다. 시각과 사고, 마음을 전환하면 인생의 변화를 끌어낼 수 있다. 진정한 나를 찾고 사랑하게 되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과거 생각하던 대로 세상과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나 마음 상태 그대로 살아간다면 미래도 달라질 일이 없다. 운명을 바꾸는 것은 사실 지식이 아니라 그것이 가져다준 능력의 향상에 있다. 지식에 행동이 더해져서 배운 것을 실천에 옮길 줄 알아야 능력이 된다. 지식은 쉽게 잊히지만 능력은 그렇지 않다. 능력은 책이나 동영상을 보고 얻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고 훈련하는 데서 얻을 수 있다. 지식을 어떻게 능력으로 바꿀 수 있을까? 자전거 타기와 수영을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을 더듬어 보라. 집에서 교과서나 동영상을 보고 배웠는가? 아닐 것이다. 숱한 연습과 훈련을 통해 배운 지식을 실천에 옮겨 꾸준히 노력하고 시도해야만 습득할 수 있다. 단지 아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할 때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것이다. 한 사람이 감정 상태에 있을 때 그의 의식과 이성이 느슨해지는데 이때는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다.
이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위해 즐거울 때, 감동적일 때, 슬플 때, 억울할 때, 무기력할 때 자신에게 긍정과 관심, 포옹을 해준다. 즉 자신이 부모 양육자가 되어주는 것이다. 내면 아이에게 당시 부족했던 사랑을 스스로 부모가 되어 사랑을 보충해준다. 이것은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위해 노력하지 않고 평생 운명이 불공평하다고 탄만하며 산다. 우리의 삶이 정말 위험에 처했을 때는 잠시 현재를 희생하는 선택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어떠한 미래도 현재를 희생할 수 없다. 인생은 현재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현재를 기분 나쁘게 보내면 결과는 무의미해진다. 언젠가는 분명히 비록 현재를 희생했지만 반드시 아름다운 미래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때 희생하는 것은 현재뿐만 아니라 어쩌면 자신의 삶 전체일 수도 있다. 어떻게 해야 자신이 스스로 정한 속박의 감옥에서 걸어나올 수 있을까? 인생은 연극과 같다는 말처럼 인생은 어쩌면 한편의 영화나 게임처럼 스펙터클한 일들로 가득할지 모른다. 이 게임의 모든 것이 확실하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그것이 변화와 미지로 가득하기를 원하는가? 어떤 게 더 기대되고 놀라울까? 대다수 사람은 후자라고 답한다. 즐기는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인생 여정은 더 재미있고 흥미로워지고 놀라움으로 가득할 것이다. 인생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 일시적 안정을 위해 스스로에게 보이지 않는 장애물을 설치하진 말아야 한다. 스스로를 우리 안의 야수처럼 자유롭지 못하게 해선 안 된다. 안정감 때문에 더 아름다운 삶을 탐구할 수 있는 가능성을 포기해서도 안 된다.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바람은 현재의 자신의 환경과 사고구조에 영향을 받는다. 만약 걸인에게 지금 당장 원하는 걸 해결해주겠다고 하면 그는 인파가 많아 돈을 많이 구걸할 수 있고 비바람도 막아낼 수 있는 육교 밑을 차지하고 싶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그의 바람이 해결된다면 생활은 좀 나아질 테지만 아무리 상황이 좋아져도 그는 여전히 걸인일 것이고 사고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우리 대부분은 우물 안 개구리처럼 지금 자신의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자신이 앞으로 살아갈 삶이 최고의 삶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 대부분이 비는 소원은 실상 걸인의 소원과 별 차이 없이 현재의 습관이나 사고에 의해 제한받는다. 그렇기에 현재 시야로 보이는 범주에서 마음이 바라는 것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 우리의 시야가 그저 그때 세운 목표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살다 보면 우리는 평생 하나의 목표를 위해 분투한다. 어느 날 그 목표에 도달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별로 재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집을 사고 싶어 했는데 막상 사서 들어가니 은행에 빚을 지고 사는 것 말고는 인생에 큰 변화가 없는 것 같다. 게다가 소원을 이루기 위해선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소모된다. 그렇기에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 때론 우리가 동경하고 쫓는 것이 꼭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내 소원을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 마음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져 축복해줄 만한 소원은 무엇일까? 제한된 상상력으로 자신의 인생을 한정시키기보다는 스스로 더 높이, 더 멀리 볼 수 있도록 방향을 틀어보아라. 목표 없는 배 한 척은 바다에서 어떤 바람이 불어도 순풍이 아니다. 하지만 목표가 정해지면 바람이 어느 쪽에서 불어도 돛의 각도를 잘 조절하기만 하면 사방에서 부는 바람이 모두 순풍이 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일단 성장의 목표가 세워지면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난이 우리의 성장을 돕기 위해 온 것임을 알게 된다. 그러니 올해의 새해 소원은 자신의 성장으로 해보자. 매일매일 성장하는 한 시간이 흘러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더라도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사실 어떤 어려움은 근본적으로 해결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성장하고 능력이 향상되면 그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은 더 이상 어렵지가 않게 되는 것이다. 1학년 초등학생에게 34 빼기 12는 어려운 문제지만 3학년이 되면 이 문제는 식은 죽 먹기다. 문제는 바뀌지 않았지만 문제를 푸는 능력이 향상되어 원래의 어려움이 더는 어렵지 않게 된 것이다. 어려움을 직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반드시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는 먼저 자신에게 내가 도달하고 싶은 결과가 무엇인지 물어보자. 어떤 결과를 얻으려면 그 결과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배우고 능력이 향상되면 자연히 어려움은 해결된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결과에 어떻게 도달할 것인가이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떻게 걸림돌을 디딤돌로, 어려움을 성장의 사다리로 바꿀 수 있을까? 첫째, 어려움을 재정의해야 한다. 우리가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여기고 해결해야 할 문제로 삼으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무력감이 생긴다. 어려움을 문제라고 생각하는 대신 도전이라고 할 때 우리는 투지가 넘치고 힘이 생긴다. 둘째, 문제에서 결과로 초점을 옮겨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가 하고 그 결과를 스스로에게 물으라. 위기 앞에서는 위기 자체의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 목표에 집중하라. 뜻이 있는 곳에는 에너지가 따라온다. 자신의 초점이 있는 곳에 에너지가 있고 자신의 인생이 있다. 만약 어려움에 초점을 맞추면 당연히 인생에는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그러나 결과에 집중한다면 큰 결실을 보게 될 것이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것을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도전으로 전환하고 매번 도전하여 자신을 다듬고 능력 향상을 촉발한다면 더 나은 자신을 만나게 될 것이고 인생은 자연히 더 나아질 것이다.
설령 지금 순풍에 돛을 단 듯 하더라도 스스로를 위해 일부러 도전해볼 수 있다. 도전하지 않는 삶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자신이 더 나아지는 것부터 시작하라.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더 좋게 발전시키고 책임지고 성장하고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남을 지혜롭게 사랑하도록 노력하라. 사실 인생의 매 단계마다 떠날 수 없는 이유는 너무 많다. 오늘은 자녀 또는 손주 돌보는 문제, 부모님 문제, 내일은 회사 일에 발목이 잡혀서. 그런데 아마 대부분 자신이 누리는 편안한 지역을 벗어나지 않으려 할 뿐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다. 안전지대가 너무 편안하면 꿈을 쉽게 망칠 수 있다. 원하는 곳에 시간을 투자하면 시간은 많은 즐거움을 돌려줄 것이다. 시간이 생기면 세계 여행을 해야지, 돈이 생기면 여행을 가야지라는 신념을 안고 산다면 평생 남을 부러워하며 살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테니까 말이다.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기보다 용감하게 첫 발을 내디뎌라. 안전지대를 벗어나 이전에 가보지 않은 세상을 경험하고 지켜보라. 그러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외형적인 사건도 그 누군가도 아닌 과거에 일어난 사건과 만났던 사람에 대한 자기 해석이다. 그것은 때로는 자신을 감옥에 가둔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를 설득할 수는 있어도 자신을 설득하지 못할 때가 많다. 그러나 과거의 잘못이나 상처에만 매달려서는 우리 인생이 길게 갈 수 없다. 안타깝고 미안할수록 우리 인생에 늘 악몽이 된다. 어떠셨나요? 황시투안 작가는 항상 해오던 대로 살지 말고 마음과 생각에 변화를 주라고 말합니다. 항상 하던 대로 살게 되면 당신의 삶은 전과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새롭게 생각해보고 안 하던 짓도 해보고 행동하고 당신의 삶에 변화를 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외로운 사람이 있다면 그 외로움을 스스로 택하라 말합니다. 홀로 있는 것과 외로움의 차이는 마음의 충만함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외롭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내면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외로움을 당신 스스로 선택하세요. 그렇다면 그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홀로 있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해석 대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행복한 결과만을 바라보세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이 홀로 있는 것 또한 더 행복한 결과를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